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쁜 옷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자, 요거는 아주 장식이 예쁘게 달린 니트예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요 장식 자체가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색감도 참 예쁘고요. 약간 색깔이 알록달록하죠? 기본 퍼플 톤이 깔려 있는데 이런 알록달록함이 있고요. 아마 화면보다 실제가 더 예쁠 겁니다. 화면도 이제 색깔이 거의 담아 들어가기는 했는데 이런 색깔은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자, 요게 어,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육십이 나와요. 팔십팔까지 가능하시고요. 육십이면 사이즈 넉넉한 한 편이에요. 총장이 어, 길지는 않습니다. 총장은 오십오 정도 나와요. 총장 오십오, 오십육 요 사이 나오고, 요렇게 스커트 입으시고 살짝 걸치셔도 굉장히 예쁘시고, 네, 요런 느낌으로, 아니면은 바지랑 약간 색깔을 맞춰가지고 요런 식으로 편한 느낌으로 입으셔도 너무 괜찮습니다. 색상은 두 가지. 얘가 지금 옐로우 컬러예요. 요렇게 딱 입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 자, 요렇게 그냥 기본 바지에다가 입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일 번. 예쁜 게 많죠? <laughs> 자, 이거 치마가 아니고 요렇게 보여드려야지. 네, 요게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거, 자, 요런 느낌으로. 색감, 얘도 색감 참 예뻐요. 얘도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나온 편이고, 입으실 때 그냥 뭐 아무거나 편하게 입으시면 되는데, 또 저희 판매하는 골든 바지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랑 또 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그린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카키 바지, 카키색 톤, 뭐 저희 골든 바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 중에 하나들이랑 이런 식으로 또 매치해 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요. 기본적으로 색감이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게 어, 가슴 단면이 육십 나와요. 이것도 팔십팔 충분하세요. 총장 육십삼. 이건 조금 더 기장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장을 조금 따지시는 분들은 요런 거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예쁘죠? 편한데 옷이 참 힙해요. <laughs> 가격 이만 구천 원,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데다가 또 예쁜 가디건도 매치할 수 있어요. 요렇게. 요런 예쁜 아이가 요렇게 또 골든 바지에 또 입어도 괜찮아요. 요런 느낌으로 예쁜 치마 입으셔도 괜찮으시면 저희 뭐 그린색 스커트 요런 애들 있잖아요. 그렇게 입으셔도 예쁘십니다. 도톰해요. 도톰하면서 요런 이제 요게 꽃 모양 같은데 하트 모양을 꽃 모양으로 이어 놓은 거예요. 앞에가 요렇게 비카라 물결 모양, 둥근 물결, 요렇게 뒤에도 요런 식으로. 그리고 소매가 정말 예쁜 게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 스커트에 가셔도 되고요. 톤 맞추셔서 네, 요런 식으로 가셔도 되고, 그냥 심플하게 요렇게 가셔도 그냥 예쁘죠. 이 옷은 그냥 예쁜 옷. 자, 그린 색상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어디 갔지? 자, 요게 네이비입니다. 네이비 색상도 너무 예쁘죠. 그냥 요렇게 입어도 돼요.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를 말씀 안 드렸네요. 그 다음에 요게 아이보리. 아이보리는 배색이 그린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그린이랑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요거 딱이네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바지랑도 괜찮으시고, 바지랑도 대볼게요. 바지도 얘가 그냥 카키톤 요렇게 느낌이 러블리한데 또 캐주얼한 룩에도 연출이 가능하시다는 거. 요게 사이즈는 가슴 단면, 가슴 단면 요것도 육십까지 나와요. 육십까지 나오는데 도톰하기 때문에 어 팔십팔은 안 되고 칠십칠 반까지. 총장은 오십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장이 길지 않기 때문에 팔십팔이 입으시면 조금 짤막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오히려 조금 작은 체구의 옷 입으시, 작은 체구를 입으시는 분들이 훨씬 나으실 거예요. 가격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 세 가지 색상 삼 번이고요. 어, 제가 이게 같이 바지에 매치를 했었잖아요. 자, 요 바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얘는 이제 면바지예요, 면바지. 제가 지금 아이보리 입고 있어요. 기본 배기 팬츠인데, 어, 이거 진짜 편한데? 그냥 요러고 다니면 되겠다, 평소에. 자, 요게 퍼플 색상입니다. 뒤에 보시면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색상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아이보리 색상과 그 다음에 요게 퍼플 색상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핑크 색상이 있습니다. 기본 배기핏이고 안 두꺼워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게 가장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laughs> 보셔도 돼요. 이제 한파가 밀려오고 막 이러면은 진짜 두꺼운 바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그냥 집에서 입으셔도 되고 봄까지 쭉 갈 수 있는 바지거든요. 그래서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 포인트 있고요. 약기모예요. 이거 안 두꺼워요. 그래서 두꺼운 거 찾으시면 이거는 하시면 안 되고, 요거는 얇은데 기모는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게 허리 단면이 지금 삼십사가 나와요. 삼십사. 총장 구십오, 구십육 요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백육십부터 괜찮으시고, 네, 백육십부터 괜찮으시고, 지금 핏 길이감 보시면 요렇게. 이거 핏 예뻐요. 요런 핏입니다. 요렇게. 그래서 칠십칠까지는 편안하게 잘 맞으세요. 그러니까 조금 축혀 입으시면 한 백오십오도 괜찮으시고 백육십 괜찮으시고, 저는 이제 지금 살짝 내리면 요 정도거든요. 살짝 내리면, 네. 그러니까 백오십오도 괜찮아요. 여기 약간 단차가 십 센티미터니까. 그리고 발목이 좁은 옷이라 이렇게 막 밑으로 끌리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요. 네, 뒷모습 보시면 요런 느낌. 네, 요렇게 내려 입었을 때 요런 느낌이니까 조금 이제 올린다 생각하고 보시면은 핏이 예쁘고, 어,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두께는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앞에 디테일 보시면 이게 색깔이 예뻐서 가져왔어요, 제가. 이게 기모 바지긴 한데 두껍진 않아요. 안에 기모 약하게 이제 약기모로 들어가 있고 두께감도 두껍지는 않고, 그래서 요렇게 뒷모습 핏이 참 예쁩니다. 색깔도 예쁜 애들만 나왔어요. 세 가지 가격 이만 삼천 원. 삼십사니까 오 반. 허리 이십오는 좀 크시죠. 이게 이십오는 크시고 한 이십육, 칠 정도부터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기본 니트 같은 거 하나 딱 입어주시면 그냥 편한, 여기다가 잠바 하나 딱 걸쳐주시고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게 사 번이고요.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는 예, 예쁜 귀여운 캐릭터가 오늘은 조금 편하게 입어봤습니다. 요렇게 길이감은 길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사이, 어, 사이즈가 사이즈도 뭐 가슴 한 큰 칠십칠 초반까지 육십육도 예쁘게 맞아요. 아, 지금 진동을 안 해놨더니 막 여기저기서 소리가. 자, 요게 지금 아이보리입니다. 그래서 요런 색감을 요런 데다가 딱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으시죠. 요렇게. 그리고 자, 요게 지금 그레이, 그레이 색상. 요것도 괜찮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이즈 재봐드리면 가슴 단면이 오십삼 나와요. 오십삼에 총장 오십팔. 이렇게 딱 허리 걸쳐요. 십오 있어서 이렇게 내려도 되시고요. 그러니까 육십육도 벙벙한 옷은 아니에요. 제가 입었을 때 여유가 많지 않으니까. 근데 칠십칠 초반까지는 괜찮으십니다. 가격은 이만 삼천 원, 오 번입니다. 세 가지 색상 확인해 주세요. 핑크에 그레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카키 바지 보여드리, 보여드렸잖아요. 요, 요거는 도톰해요. 제가 이제 얘는 면바지였고 얘는 어, 기모 느낌인데 요런, 요런 기모예요. 요런 기모. 저 바지가 하도 여러 가지다 보니까 이게 기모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면 기억이 안 나요. 자, 요거. 요거는, 어, 외출복, 뭐 다 외출복으로 가능하죠. 요거는 도톰해요. 도톰하고 그리고 핀턱 잡혀 있고 밑단은 요렇게 들어가 있고. 요게 지금 블랙이랑 브라운도 있는데 제가 지금 매장에 없어가지고 카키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허리 단면이 얘가 지금 한 삼십삼, 사 사이 나와요. 근데 이제 밴딩이 도톰하다 보니까 삼십삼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오부터 가능하시고 총장은 요게 조금 더 짧습니다. 구십이. 그래서 아까 이제 그린톤이랑들도 매치를 해봤는데 요거 핏이 되게 예쁘거든요. 요거 입어볼게요. 자, 이거는 저한테는 별로 길이가 저는 살짝 짧아요. 그래서 백육십까지 추천. 백육십오는 짧아요. 이거 그냥 벗고 발시려. 자, 요렇게 돼요. 조금 내려야 좀 길이가 맞아요. 이 정도. 그래서 요거는 백오십오부터 백육십까지가 좋아요. 이렇게 허리 올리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핏을 보시려면 제가 이렇게 내려 입었을 때 요 핏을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이에요. 요새 요런 핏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얘는 약간 항아리 느낌이 살짝 들어가는 것 같으면서도 밑단에 핀턱이 잡혀 있어서, 그리고 도톰하고 어, 소재 굉장히 탄탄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 바지가 힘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주름이 잡혀 있기 때문에 옆모습으로 봤을 때도 뚱뚱해 보이지 않고, 뒷모습은 이제 뭐 딱히 주머니 포인트는 없는데 기본 힙 라인이 힙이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호도 잘 맞고요. 오호부터 팔십팔? 오호부터 팔십팔 초반, 팔십팔 초반 요렇게 옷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그래서 아까 그 저거랑 매치했었잖아요. 요런 애들 요렇게 딱 입으시면 됩니다. 요런 느낌. 요거 블랙 브라운 다 있습니다. 네, 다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요. <laughs> 가져와야지.
네, 요렇게. 요거 삼만 삼천 원. 육 번. 자, 요런 데다가 요런 거 입어도 돼요. 요렇게 노르딕. 자, 얘는 좀 브라운이랑 맞으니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치마에 입어도 되고요. 요거는 이게 좀 날씬해 보여요. 옷이 약간 이제 반목으로 슬림하게 딱 올라오는데 옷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벙벙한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어, 날씬해 보입니다. 그래서 스커트랑 입으셔도 되고 편한 바지랑 입으셔도 돼요. 네, 패턴이 참 예쁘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단정한 스커트에다가 딱 매치를 해주셔도 되게 잘 어울리세요. 자, 요게, 요게 지금 저기 베이지 색상, 바탕이 베이지잖아요. 그 다음에 레드 색상은 아까 제가 입었었던, 입었었던 바지랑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여기다가 밝은 톤을 딱 매치를 하셔서 입으시면 너무 괜찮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렇게. 요런 또 캐주얼하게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리죠. 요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요거는 가격이 삼만 삼천 원입니다. 퀄리티 좋고 이거는 만져보면 아세요. 두껍지 않은데 그렇다고 춥겠다라는 느낌도 들지 않아요. 오, 두껍지 않은데 오, 이거 되게 따뜻하겠는데 질 되게 좋은데 딱 요런 느낌. 네, 색깔도 참 예쁘죠. 요게 삼만 삼천 원, 칠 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보실 게 저거. 자, 요거 보세요. 자, 요거는 루즈 핏 니트인데 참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다이아 패턴인데 이게 평, 그냥 전체 다이아 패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포인트로 살짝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앞에는 진주 스터드와 리본. 그래서 참 예쁩니다. 얘는 약간 보글보글 복실복실 요런 느낌인데, 어, 두께감은 한 중간 정도 이상, 어, 얇은 두께감은 아닌데 엄청 두껍고 이러진 않아요. 그리고 가볍습니다. 예, 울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색감이 참 예뻐요. 그러니까 지금 레드 색상, 요게 지금 그레이 색상이거든요. 둘 다 갖고 계셔도 되게 세련된 느낌. 어, 니트인데 예쁜데? 약간 요런 느낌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인데 예쁘게 나오는 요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 어, 가슴 단면이 육십 나옵니다. 이것도 팔십팔까지 좋아요. 총장 육십일. 어, 뚱뚱해 보이지 않습니다. 요새 니트들은 어, 슬림하게 나오면서도 따뜻해요. 그러니까 얘도 스-, 어, 얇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이게 막 묵직한 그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입으셔도 붕-, 벙벙한 느낌이 안 들고, 아, 부한 느낌이 안 들고 약간 차르르 떨어져요. 가볍기 때문에. 요게 이만 구천 원이고요. 두 가지 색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은 이만 구천 원. 이게, 어, 팔 번이고요. 그 다음에, 어, 조끼를 좀 보여드리면, 자, 요거 요거는 밍크사 조끼. 보들보들해요. 질감 보들보들하고 기본 까만 티에 그냥 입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모자도 달려있고 이렇게 얘가 지금 블랙 색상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얘가 지금 블랙 색상. 그 다음에 요게 브라운. 브라운인데 약간 올리브톤. 올리브톤의 브라운 색상입니다. 요게 가슴 단면은 오십사, 오십오 요 사이 나와요. 오십사, 오십오. 총장은 오십팔. 오십사, 오십오에 오십팔이니까 이게 지금 제가 카키를 입었으니까 올리브를 입어볼게요. 얘도 이제 카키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올리브 톤이 나는 카키. 이렇게. 그래서 이제 기본, 기본 티에다가 입혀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추를 질감 보들보들하고 밍크사는 잘 늘어나기 때문에 뭐 사이즈 크게 구애 안 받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편하게 입기 좋고 신축성 좋고 활동성 좋고 이렇게 사이즈가 제가 지금 니트 입고 입었는데도 그냥 잘 맞아요. 그러니까 칠십칠 반도 되세요. 사이즈 생각보다 되게 여유 있게 나왔어요. 밑단은 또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시보리처럼 여기 잡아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밑단 이제 벙벙하게 뜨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허리 라인도 예쁘게 잡아주고 예뻐요, 핏이. 이렇게 제가 니트 입고 이렇게니까 어, 칠십칠 반도 가능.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만 구천 원. 어, 되게 보들보들해요. 구 번. 구 번이고 조금 더 큰 거는 뭐가 있냐면 요거 여기다가 입혀볼게요.
요거는 완전 박시핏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이거는 구구도 맞으시거든요. 그리고 조금 작은 사이즈 분들이 입으시려면 그냥 루즈 핏으로 오픈해서 입으시면 좋아요. 완전 박시핏이기 때문에 어, 요거는 가슴 단면, 가슴 단면이 한 칠십칠 나와요. 칠십칠, 총장 육십사. 요런 거는 이제 팔도 조금 더 나와 있다고 보시면 약간 반팔 조끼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입어봐 드리면 저는 이게 크니까 약간 오픈해서 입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약간 사이즈 작으신 분들이 입으시면 오픈해서 입어도 되는데 사이즈 크신 분들까지 가능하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 그냥 이렇게 걸치시는 듯. 이렇게 걸치는 느낌 괜찮으시면 칠칠도 괜찮은데 기본 가단은 넓습니다. 네, 이건 안 닫아도 돼요. 굳이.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상관없죠. 가단 상관없는데 닫고 입으시면 완전 박시핏이긴 한다는 거, 요런 느낌으로 딱 떨어지고 소재는 좋습니다. 그리고 요런 디테일 보시면 요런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다 닫았을 때 느낌 보세요. 다 닫았을 때는 기본 이제 박시핏의 느낌이 들어갑니다. 근데 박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도 입으시긴 하니까 아, 저런 느낌, 칠칠 입었을 때 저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는 이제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 네, 요렇게. 근데 팔 내리면 딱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떨어지는 옷이야. 단정한 느낌인데 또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다르죠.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십 번. 네, 그 다음에 이쁜 아이. 자, 요거는 벨트 세트 원피스입니다. 벨트 세트 원피스. 여기는 골덴이에요. 밑에도 골덴이에요. 근데 이제 얇고 그런 골덴 아니고 탄탄하게 나왔고요. 어, 주머니는 따로 없네요. 뒷모습 보여드리면 요렇게 생겼어요. 뒷모습 요렇게, 앞모습 요렇게. 꽃 모양이 다 자가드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벨트까지 하는 스타일인데 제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키로 입어볼게요. 그냥 니트 입듯이 입으시면 돼요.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고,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은 작습니다. 사십삼.
사십삼에 백십육입니다. 그래서 오오도 예쁘고 육육도 예쁘고. 제가 입었을 때 어떤지 보세요. 자, 입었습니다. 요렇게 허리 조여져요. 허리 조이는데 불편하게 조이지 않고 그냥 허리 조이네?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이제 허리가 하이 웨이스트 느낌으로 올라와 있어서 다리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네, 기장감 길지 않아요. 그래서 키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이렇게 벨트 포인트 있거든요. 벨트 하시면 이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이렇게 그냥 간단한 벨트 하나 같이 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하면 또 느낌이 달라지겠죠? 이런 느낌으로 딱 들어가요. 이렇게 벨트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다른 옷에 사용하실 수도 있게 간단하게 나온 스타일이거든요. 뒷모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예쁘, 예쁜가요? <laughs> 예쁘죠? 가격은 삼만 오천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십일 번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한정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건 소진되면 끝나는 옷이에요. 기모 원피스고요. 도톰해요. 도톰한데 되게 귀여운 스타일. 그래서 싸게 드리고 <laughs> 끝냈, 끝내겠습니다. 선착, 선착순으로 싸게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가슴 단면 사십칠 정도 나오네요. 사십칠, 팔, 기본 통짜예요. 그래서 어, 한 육십육 반까지 추천. 총장 백칠. 제가 입어도 맞긴 하는데 일단 이제 일자로 떨어지는, 신축성 살짝 있어요. 근데 H라인으로 툭 떨어지는 통짜 스타일. 그래서 귀엽고 예쁘게 입으시려면은 오육육이 예쁘시고 최대 육십육 반까지. 요거 이만 오천 원. 십이 번. 네. 극소량 있습니다. 극소량. 그 다음에 십삼 번 보여드리면, 어. 자, 요거 보시면 귀엽고 예쁜 가디건입니다. 요런 원피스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자, 요런 입체꽃 가디건이 요게 지금 약간, 어, 아이보리인데 살짝 베이지 톤이 나는 아이보리라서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네, 뒤에는 살짝 다른 애고, 어, 요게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일에 총장 오십이입니다. 제가 입으면 살짝 어, 괜찮아요. 가슴 한 근 칠십칠 초반까지 괜찮고 여유있게 입으시려면 육십육 반까지 좋습니다. 여기 십삼 번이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기본 반목 니트, 얘는 살짝 펄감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깨에 이렇게 건장 단추도 들어가 있고 세 개씩. 그러면서 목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서 목이 많이 올라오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요거 너무 괜찮은데 어, 얇지 않아요. 얇지 않은데 뭐 기모는 아니지만 윤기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펄감이 있어요. 옷이 반짝반짝 펄감이 있고, 그래서 은은하게 반짝, 대놓고 반짝반짝이 아니라 은은하게 어, 반짝거리나? 라고 생각할 게 은은하게 반짝거리면서 두께감도 막 얇고 그러지 않은데 탄탄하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가슴 단면이 어, 오십, 오십에 육십일 나와요. 그래서 육십육 반까지 괜찮고 가, 어, 가슴 한 칸 칠십칠, 칠십칠 초반도 괜찮아요. 니트 오십은 네, 기본으로 입는 옷들이라서 칠십칠 초반까지는 괜찮습니다. 요런 거 요렇게 입으시면은 괜찮아요. 근데 붙는, 붙지는 않는데 좀 여유 있는 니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칠십칠 초반이 저기 하시고, 저, 제가 입었을 땐 살짝 여유 있거든요. 예, 그런 살짝의 여유 괜찮으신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펄감 있어요. 기본템으로 입는데 은근 고급진 느낌. 슬랙스랑 입었을 때도 매력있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요게 십사 번이고요. 이만 삼천 원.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조끼랑 입어도 돼요. 요런 이제 기본템들이니까 다 요렇게 그냥 딱 걸치시면 돼요. 요런 거. 이런 거 딱 걸치기 좋죠. 요런 애들이. 네, 이런 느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저거 잠, 점퍼. 자, 요거 보시면 어, 겉은 얘가 패딩인데 안에가 털이 들어가 있어요. 양털 느낌. 올해 또 양털이 유행이잖아요. 카라도 털카라. 요렇게 딱 입으셔도, 요런 스커트에 입으셔도 되게 예쁜 게, 이게 약간 이제 기본 느낌인데도 어디에 입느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똑딱이라 입고 벗기 편하고요. 이렇게 다 이제 잠그는 스타일이고, 뭐 팔 길이에 맞춰서 소매도 접으시면 되고요. 예, 패딩이라 따뜻한데 안에 또 털이 들어있으니까 조금 더 따뜻하죠. 가슴 단면 육십이. 육십이에 오십구예요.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털이라 되게 따뜻하죠. 육십인데 이제 안에 털 들었고 패딩이고 하니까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원피스에 입어도 괜찮거든요. 사이즈 어, 넉넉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딱 스커트 입어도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사이즈 넉넉해요. 예, 팔십팔, 팔십팔 초반도 되시겠네요. 얇게 아니, 어, 예. 팔십팔 초반도 괜찮은데 여유 있게 입으시면 칠십칠 반인데 팔십팔 초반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여유감이면 뒤에 이렇게, 예, 이렇게 맞춰서 입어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맞춰서 입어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딱 들어갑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양털 패딩 점퍼 여유있게 밑단 스트링 따로 없어요. 이게 십오 번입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제품 골라서 휴대폰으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